비 오는 날 억새밭은 죄다 피고인입니다. 오랜 침묵 시위 행렬이 여기와 묻고 머리카락마다 비릿한 물방울이 떨어집니다. 몇 달 전부터 마을을 내려다보던 산들이 시름 속에 얼굴을 묻으며 기다랗게 아픈 새 울음소리를 빗줄기 사이로 흘려보냅니다. 어디 하나 고개를 드는 이 없고 1991년 늦가을엔 하나같이 무지몽매한 피고인의 모습입니다. 한사코 묻는 말에조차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1991년 제주개발특별법이 국회에서 날치게 통과되던 날, 남조로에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. 나는 트럭을 세우고 빗속에 고개 푹 수그린 억새밭을 바라보았습니다. 힘의 논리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제주도민의 심정이라 할까. 무더기 누명을 쓰고 법정에 선 피고인들처럼 그날 억새밭 분위기는 우울함의 차원을 넘어 그 어떤 처참함 같은 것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한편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저금통을 깨면서까지 모은 성금으로 지하수를 파고 양수기를 동원하면서 가뭄과 전쟁을 벌였던 그 열화와 같은 모내기 상황과는 달리 추수기 농촌 들녘은 시름의 저녁 연기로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. 수확 직전 논과 밭을 트랙터로 갈아엎는가 하면 농민들이 국회의사당까지 끌고 나와 그 피나는 쌀을 아스팔트에 쏟아붓던 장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. 오랜 궁핍의 시대를 살았던 우리가 불과 30년 사이에 이루어낸 한의 결실 또한 그랬습니다.
보다시피 저 억새들은 빗물만 마시고도 큰 키로 자라 때로는 환호와 박수갈채로, 때로는 탄식으로, 때로는 항거의 깃발로 펄럭이고 있습니다. 저 억새들처럼 우리에게는 이웃나라의 순종형 백성 기질을 압도하는 시대도전형 민중 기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훌륭한 기수는 가장 사나운 말을 택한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. 입이 그치면 더 침울했던 억새들도 다시 고개를 들고 일어설 것이며 얼마 남지 않은 잎들마저 떨군 활엽수들도 좀 더 비장해진 골격으로 우리 곁에 다가설 것입니다. 그때 한사코 묻는 말에조차 대답하지 않았던 그 억새들의 침묵의 의미를 오늘에 생각하면서 자유시 비오는 날의 억새밭을 낭송하였습니다. 한 세상 앓던 속도 본색이 드러나고 돌아갈 때를 가려 비우는 마음가짐. 우수수 길을 뜨던 날 온 누리가 붉었다. 자동차 본네트 뚜껑에 붉게 물든 낙엽 하나가 건네줬던 탄시조 한 편을 옮겨보았습니다.